명나라를 건국한 명태조 주원장이 고려사람이라는 증거를 고려사를 통하여 알려드렸고 명나라를 고려남경에 건국하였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명태조 주원장은 명나라의 초대 국왕이며 원나라 말기 반원운동의 핵심에 있었던 홍건적의 지도자 중 한 명입니다. 우왕 장사성 통치하고 있던 강남의 거점인 남경을 점령했다. 1366년 스스로 오왕이라 칭하고 진우량 등 각지의 군웅들을 굴복시킨 뒤 1368년 스스로 자립해 황제에 올라 고려의 남경 현재 난징에서 대명을 건국했습니다. 시간 관계상 고려의 남경 현재 난징이라는 것은 더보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원장은 고려사에 기록된 바와 같이 회수에 접한 중국 안후이 성 추저우시 봉양현 펑양현에 출생하고 그곳에서 살았습니다. 먼저 고려사 원문입니다. 외교문서로 역사 조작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명황제가 친서를 보내다. 고려사 원문 일자 1369년 4월 28일 임진 명대명 황제가 부보랑 설사를 보내어 세서 및 사라와 단필 총 40필을 하사하니 왕이 백관을 거느리고 숭의문 밖으로 나가 맞이하였다. 그 글에 이르기를 대명 황제가 고려국왕에게 서신을 보냅니다. 송이 통제력을 잃고부터 싫어 하늘이 그 제사를 끊어버렸으며 원은 우리와 같은 종류가 아닌데 천명을 받아 중국에 들어와 주인이 된 것이 100년이 넘었습니다. 하늘은 그들이 어리석고 음란한 것을 싫어하여 또한 그 운명을 죽여 끊어버렸으니 화의가 어지러워진 지도 18년이 되었습니다. 군웅들이 처음 봉기하였을 때 짐은 회수 서쪽에 살던 평민이었는데 갑자기 폭동을 일으킨 병사들이 들이닥쳐 잘못 그 속에 들어갔습니다. 그들이 성과를 이루어내지 못하는 것을 보고 근심하고 두려워하며 마음이 편안하지 않다가 하늘의 신령의 도움을 받아 문무의 인재들을 얻고 동쪽으로 양자강을 건너가서 양민하는 도리를 익힌 지 14년째입니다. 그 사이에 서쪽으로는 한의 임금인 진우량을 평정하였고 동쪽으로는 고소에서 오왕을 붙잡았으며 남쪽으로는 민호를 평정하고 8번을 토벌하여 평정하였으며 북쪽으로는 오랑캐의 임금을 쫓아버림으로써 중국 화하를 깨끗이 바로잡고 우리 중국의 옛 영토를 회복하였습니다. 올해 정월에 신민이 추대하였으므로 황제의 자리에 올라 천하를 다스리는 나라 이름을 대명이라고 정하고 연호를 세워 홍무라고 하였습니다. 생각하건대 사방의 오랑캐들에게는 알리지 않았으므로 서신을 써서 사신을 파견하여 바다를 건너 고려로 들어가게 하여 왕에게 알려 이를 알도록 합니다. 옛날 우리 중국의 임금은 고려와 영토를 서로 접하고 있었으므로 그 왕은 혹 신하가 되거나 또는 빈객이 되었으니 대체로 중국의 풍교를 사모하여 살아있는 백성들 생명을 편안하게 하려는 것일 뿐이었습니다. 하늘이 그 덕을 살펴보았으니 어찌 영원히 고려에서 왕이 되지 않게 하겠습니까? 짐은 비록 덕이 중국의 예전 현명한 왕들에게는 미치지 못하여 사방의 오랑캐들로 하여금 복속하게 하지는 못하지만 그러나 천하에 두루 알리지 않으면 안 될 것입니다. 라고 하였다. 설사가 작년 11월에 금능을 출발하였으나 바닷길이 험난한 관문이었으므로 이때가 되어서야 왔다. 설사는 바로 설손의 동생이다.
고려사 명황제가 친서를 보내다 에서 이 내용을 살펴보면 오왕을 장사성에게서 빼앗은 오왕 주원장이 고려 공민왕에게 비단과 말을 조공하면서 명나라 건국을 보고하는 내용입니다. 옛날 우리 중국의 임금은 고려와 영토를 서로 접하고 있었으므로 그 왕은 혹 신하가 되거나 또는 빈객이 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원장은 회수의 서쪽의 평민으로 살다가 홍건적에 들어갔다고 하였습니다. 양자강을 건너가서 양민하는 도리를 익힌 지 14년째입니다. 에서 양자강 동쪽 난징에서 14년째입니다. 라고 합니다. 그 사이에 서쪽으로는 한의 임금인 진우량을 평정하였고 동쪽으로는 고소에서 오왕을 붙잡았으며 남쪽으로는 민호를 평정하고 8번을 토벌하여 평정하였으며 북쪽으로는 오랑캐의 임금을 쫓아버림으로써 중국 화하를 깨끗이 바로잡고 우리 중국의 옛 영토를 회복하였습니다. 서쪽으로는 한의 임금인 진우량을 평정하였고 에서 고려사 명사기록의 한의 임금인 진우량 아들과 진리와 중국 명하시대 황제 명옥진의 아들이며 황제 명승이 고려로 귀화를 합니다. 지금도 나라가 망하면 강대국인 미국으로 갑니다. 그 당시에도 중국 명하의 황제 명승과 한왕의 아들 진리가 나라가 망하면서 인접한 강대국인 고려로 간 것입니다. 오왕 장사성의 오나라와 고려와의 관계를 고려사 기록을 보면 오나라는 고려의 제후국으로 고려 공민왕에게 항상 예물을 바치고 문안 인사를 합니다. 그전에는 고려가 중국 회수고우에서 전투를 합니다. 상식적은 중국 강남의 오왕 장사성이 바다 건너 황해도 자비령 아래 조그만 영토를 가진 고려에 조공을 한다는 것은 개가 풀 뜯어 먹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고려사 관련 원문을입니다. 원이 사신을 보내 장사성의 토벌을 지시하다. 세가 권제 38. 날짜 1354년 6월 13일. 서경의 수군 300명을 불러들이고 또한 날랜 군사를 모집하여 8월 10일까지 연경에 집결시켜 장사성을 토벌하라고 지시하였다. 강절행성 승상 장사성이 예물을 바치다 고려사 원문이미지. 세가 권제 39. 날짜 1358년 7월 8일. 승상인 장사성이 이문 실자불화를 보내 치명산 수정산 화목병 옥대 철장 채단을 바치고 편지를 보내왔는데 장사성에게 예물과 답장을 보내다 고려사 원문이미지. 세가 권제 39. 날짜 1358년 7월 8일. 장사성의 글에 답하여 말하기를 가만히 생각해보면 태위께서는 회수 동쪽 지역에서 빼어난 영웅이시기에 진작부터 그 풍모를 흠모해 오던 차에 절강 서쪽 지역으로 영지를 옮기시니 강절의 장사정과 정문빈이 토물을 바치다 고려사 원문이미지. 세가 권제 39. 날짜 1359년 4월 19일.
신사 강절에 장사성 정문빈이 사신을 보내 방물을 바쳤다. 장사성 등이 예물을 바치고 정문빈은 감사의 답장을 보내다 고려사 원문 이미지. 세가 권제 39. 날짜 1359년 7월 23일. 갑인 장사성이 범한걸 노본을 보내 채색 비단 금띠 좋은 술을 바쳤고 정문빈도 토산물을 바쳤는데 정문빈의 글에서 말하기를 지난번에 하찮고 천박한 제가 신뢰를 무릅쓰고 이색을 시켜 정문빈에게 답장을 쓰게 하다 고려사 원문 이미지. 세가 권제 39. 날짜 1359년 7월 23일. 장사성의 사신을 만난 후에 이색을 시켜 정문빈의 글에 답하여 말하기를 지난번에 삼가 왕명을 받들어 양쪽에 서한을 올리면서 스스로 분수에 넘친다는 생각에 지금까지도 부끄러워하고 장자성이 문안인사를 보내다 고려사 원문 이미지. 세가 권제 39. 날짜 1360년 3월 29일. 병진 장사성이 사신을 보내어 문안인사를 보냈다. 김백환 등을 장사성에게 답례차를 보내다 고려사 원문 이미지. 세가 권제 39. 날짜 1360년 4월 16일. 임신 김백환 권중화를 보내 장사성을 답례로 방문하게 하였다. 장사성과 왕성이 예물을 바치다 고려사 원문 이미지. 세가 권제 39. 날짜 1361년 3월 6일. 장사성이 사람을 보내 채색 비단 채단, 옥 술잔, 침향, 활과 화살을 바쳤다. 또 회남성 우승 왕성도 사신을 보내와 채색 비단과 침향을 바쳤다. 장사성이 문안하다 고려사 원문 이미지. 세가 권제 39. 날짜 1361년 7월 4일. 가을 7월 임자 장사성이 천호부덕을 보내 빙문하였다. 장사성이 다시 문안하다 고려사 원문 이미지. 세가 권제 39. 날짜 1361년 7월 10일. 무오다시 조백염 불화를 보내 문안하였다. 장사성이 침향불상 등을 바치다 고려사 원문 이미지. 세가 권제 40. 날짜 1362년 7월 7일. 경술 장사성이 사신을 보내와서 침향으로 만든 불상, 옥으로 만든 향로, 옥으로 만든 향압, 비단, 서축 등의 물건을 바쳤다. 장사성이 홍건적 평정을 하례하는 선물을 보내다 고려사 원문 이미지. 세가 권제 40. 날짜 1363년 4월 13일. 임자 장사성이 사신을 파견하여 홍건적을 평정한 것을 하례하고 비단 및 양과 공작을 바치니 왕이 공작을 전시중 이암에게 하사하였다. 장사성이 사자를 보내 문안하다 고려사 원문 이미지. 세가 권제 40. 날짜 1364년 4월 11일. 갑진 장사성이 만호 원세웅을 파견하여 내빙하였다. 장사성에게 답례사를 보내다 고려사 원문 이미지. 세가 권제 40. 날짜 1364년 5월 10일. 계유대호군 이성림과 전교부령 2인을 파견하여 장사성을 답례로 방문하였다. 오왕 장사성이 보석과 비단을 바치다 고려사 원문 이미지. 세가 권제 40. 날짜 1364년 7월 26일. 정해 중국의 오왕 장사성이 주중첨을 파견하여 오경 옥정자 및 비단 40피를 바쳤다.
오왕 장사성이 방물을 바치다 고려사 원문 이미지. 세가 권제 42. 날짜 1365년 4월 3일. 여름 4월 신묘 중국의 오왕 장사성이 사신을 보내와서 특산물 방물을 바쳤다. 염제신이 장사성 토벌에 참전하다 고려사 원문 이미지. 열전 권제 24. 공민왕 초의 좌정승에 임명되었고 단성수의 동덕보리 공신의 칭호를 하사받았다. 일탁 고려사 원문 이미지. 열전 권제 24. 고호의 적장 장사성을 공격하여 전투를 치를 때마다 자못 공로를 세웠다. 자세한 내용은 한국사 데이터베이스에서 장사성, 회수, 항주로 검색하시면 고려의 위치를 알 수 있고 관련 동영상 30개 이상 만들어 놓았습니다. 다른 의견 있으시면 의견 주시고 다음은 소리 없는 참고 동영상입니다.